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캐리어 전문 생산업체 유일캐리어입니다. 오늘은 roof rack용 가로바 Yi-127WB와 멀티스페이스 라이트 ML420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과 같이 공간이 있는 rack을 일반 roof rack이라고 하는데요. 일반 roof rack에 적용 가능한 유일의 대표 가로바는 YI127WB와 YI125SWB가 있습니다. YI125SWB는 신형 밴드 타입 가로바로 밴드 안에 스테인리스 강판이 내장되어 있으며 기존 대비 광폭 밴드로 변경되어 고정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별도 공구 없이 손으로 쉽게 장착, 탈착할 수 있으며 풀림 방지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멀티스페이스 라이트는 높이가 4cm의 매우 슬림한 플랫폼형 짐받이 캐리어로 밑판 옆바 앞바 어디에나 eyebolt를 설치할 수 있으며 멀티벨트를 이용하여 쉽고 빠르게 짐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캠핑용 박스와 같이 높이가 있는 짐도 그대로 올릴 수 있어 편리합니다. 별도 공구 없이 손으로 쉽게 탈부착 가능하며 슬림하기 때문에 비시즌에는 탈착하여 보관도 용이한 제품입니다. 영상처럼 나비너트만 손으로 풀어주시면 탈착 장착 가능합니다. 잠금 장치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멀티라이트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좋으며 코너 부분 또한 도금된 강철 브라켓이 내장되어 견고합니다. 가로바는 블랙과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블랙은 sand tone 도장으로 표면 질감이 고급스럽습니다. 잠금장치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one key 시스템으로 편리합니다. 가로바는 외부 요인을 견디며 그 안전성이 반드시 유지되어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디자인뿐만 아니라 고정력과 내구성 등이 모두 중요한 제품인데요. 유일 가로바는 외형뿐만 아니라 내부 구조까지 철저히 설계되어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body에 도금된 강철 프레임이 내장되어 매우 견고합니다. 가로바는 사용되는 내내 외부 요인을 견디며 안전성이 반드시 유지되어야 하는 제품입니다. 이에 유일캐리어에는 꾸준한 품질 관리와 안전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가로바를 국내에서 직접 생산, 조립 및 그리고 철저히 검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믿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모든 요소들은 장시간 사용이나 고하중 적재 상황에서 안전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랜 기간 사용하게 되는 캐리어 특성상 제품 내구성이 좋아도 편리한 AS가 매우 중요합니다. 유일 캐리어는 볼트너트와 같은 작은 부속에서 주요 부품까지 대부분 당일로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사용하실 수 있는 가로바를 찾고 계셨다면 유일 캐리어로 문의 바랍니다.
T-bolt 슬롯이 있어 쉽게 다양한 캐리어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Wind blade bar는 풍절음과 강성이 개선되었으며 고중량 제품을 위해서는 strong bar를 추천드립니다.
1대1 상담을 원하신다면 모바일에서는 화살표 부분을 클릭 또는 PC에서는 더보기를 눌러 하단의 상세 설명을 참고해 주세요.